안녕하세요. 2026년 2월 21일 태국 뉴스입니다.
최근 태국 정치권이 투표지에 인쇄된 바코드 한 줄 때문에 거센 폭풍우에 휩싸였습니다. 헌법 전문가인 위사누 전 부총리는 이 바코드가 유권자가 누구를 찍었는지 역추적할 수 있는 도구가 되어 헌법상 비밀선거 원칙을 정면으로 위반했다고 경고했습니다. 만약 헌법재판소가 이를 위헌으로 판단한다면 지난 2006년 기표소 배치 문제로 선거 전체가 무효가 됐던 초유의 사태가 재현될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정치권의 압박도 거세지고 있습니다. 수라댓 전 상원의원은 이번 사안을 심각한 개인정보 보호법 위반으로 규정하며 선관위 위원들의 해임과 처벌을 촉구했고, 아피싯 민주당 대표 역시 국가 권력이 유권자의 선택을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점이 민주주의의 근간을 흔들 수 있다며 우려를 표했습니다.
태국 정국을 이끌 새로운 정부의 윤곽이 드러났습니다. 아누틴 대표가 이끄는 품짜이타이당을 중심으로 푸어타이당 등 우호 세력이 뭉쳐 총 300석 규모의 안정적인 연립정부 구성에 합의했습니다. 이번 연정은 압도적인 과반 의석을 확보하며 국정 운영에 탄탄한 기틀을 마련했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내각에서 눈에 띄는 점은 주요 부처 사령탑에 파격적으로 외부 전문가 5인을 수혈했다는 사실입니다. 외교와 경제, 법무 등 핵심 요직에 학계와 재계를 아우르는 거물급 전문가들을 배치해 정부의 전문성과 대외 신인도를 동시에 높이겠다는 아누틴 총리의 강한 의지가 반영된 것으로 풀이됩니다.
태국 유권자 절반 이상이 지난 선거 과정에서 금품이 오가는 이른바 표매수 행위를 목격하거나 전해들었다는 충격적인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프라포클라오 연구소의 발표에 따르면 응답자의 53.6%가 부정선거 정황을 인지하고 있었는데요. 특히 남부와 동북부 지역에서는 10명 중 6명 이상이 금권 선거를 체감할 정도로 심각했습니다. 하지만 정작 이를 감시해야 할 선관위의 역량에 대해서는 낙제점에 가까운 부정적인 평가가 잇따르며 국민적 신뢰가 바닥을 드러냈습니다. 새 정부 구성에 대한 시선도 그리 곱지만은 않습니다. 설문 응답자의 40% 이상이 현재 거론되는 연합 정부 모델 중 마음에 드는 조합이 없다고 답해 차기 정부를 향한 유권자들의 깊은 고민과 불만을 고스란히 보여줬습니다.
중국 정부가 태국산 백미 4만 톤을 구매하기로 최종 확정했지만 태국 수출업계의 표정은 그리 밝지 못합니다. 당초 기대했던 물량보다 줄어든 데다 3월 말까지 전량을 인도해야 하는 촉박한 일정 때문인데요. 여기에 까다로운 품질 조건과 부가가치세 부담까지 겹치면서 수출업체들은 그야말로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계약을 진행해야 하는 처지에 놓였습니다. 설상가상으로 가파른 바트화 강세까지 이어지면서 환차손에 따른 수익성 악화 우려도 커지고 있는데요. 모처럼의 대규모 수출 소식에도 불구하고 가혹한 조건 속에 실속 없는 사업이 될까 우려하는 목소리가 깊어지고 있습니다.
상무부가 추진해 온 중소기업 디지털 전환 정책이 기대 이상의 달콤한 결실을 맺고 있습니다. 정부 지원을 받은 중소상공인들이 온라인 플랫폼에서 거둔 매출이 1년 만에 무려 4배 가까이 폭증하며 새로운 성장 동력을 입증한 건데요. 지난 한 해 동안 쇼피와 틱톡숍 등 주요 플랫폼에 참여한 업체들이 기록한 매출은 총 23억 8,400만 밧을 넘어섰습니다. 특히 영상 콘텐츠와 라이브 커머스를 앞세운 틱톡숍의 위력이 대단했고 생필품과 식품 같은 일용 소비재가 매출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며 성장을 주도했습니다. 이런 성과는 단순한 홍보를 넘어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실전 판매 기술을 전수한 정부의 체계적인 교육 프로그램 덕분이라는 분석인데요. 태국 정부는 앞으로도 농산물과 지역 특산품을 온라인 시장과 연결해 디지털 경제 영토를 더욱 넓혀갈 계획입니다.
태국 정부가 최근 잇따르는 총기 사고를 뿌리 뽑기 위해 강력한 결단을 내렸습니다. 아누틴 총리 겸 내무부 장관은 일반 시민을 대상으로 한 총기 휴대 허가증 발급을 향후 1년간 전면 중단하는 행정명령에 최종 서명했습니다. 이번 조치는 총기 소지 자체를 막는 것은 아니지만 공공장소에 총기를 가지고 나가는 것을 엄격히 제한해 범죄 가능성을 미리 차단하겠다는 취지입니다. 최근 무분별한 총기 관련 사건으로 시민들의 불안감이 커진 만큼 이번 기회에 총기 관리 체계를 대대적으로 재정비하고 사회 질서를 바로잡겠다는 정부의 강한 의지가 담겨 있습니다. 관보 게재 다음 날부터 즉시 시행되는 이번 조치로 태국 거리가 다시 시민들이 마음 놓고 걸을 수 있는 평온한 일상으로 돌아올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태국 여행을 계획 중이신 분들이라면 앞으로 항공권 가격을 조금 더 꼼꼼히 살피셔야겠습니다. 오는 6월 20일부터 수완나품과 돈무앙, 푸켓 등 태국 내 6개 주요 국제공항의 출국 이용료가 대폭 인상됩니다. 현재 730밧인 국제선 공항 이용료가 1120밧으로 약 390밧, 우리 돈으로 18,000원 정도 오르게 되는 건데요. 태국 공항공사는 공항 내 서비스 품질을 높이고 첨단 시스템을 도입하기 위한 불가피한 결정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다만 국내선 이용료는 지금처럼 130밧으로 유지돼 현지인들의 부담은 덜기로 했습니다. 항공권 가격에 자동으로 포함되는 만큼 당장 체감도는 낮을 수 있지만 가족 단위 여행객들에게는 적지 않은 부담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6월 말 이후 태국 여행을 준비하신다면 인상된 요금이 적용되는지 미리 확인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태국 전역이 지금 리사 열풍으로 뜨겁게 달궈지고 있습니다. 태국 관광청은 세계적인 팝스타 리사를 앞세운 새로운 캠페인 어메이징 타일랜드의 확산 전략을 발표했는데요. 이제 방콕 도심을 가로지르는 지상철 열차 전체가 리사의 모습으로 꾸며져 시민들의 일상을 함께하게 됩니다. 단순히 보기만 하는 광고가 아니라 전국 곳곳의 광고판에서 리사를 찾아 인증샷을 남기고 태국 여행의 추억을 공유하는 참여형 이벤트도 함께 진행되는데요. 방콕뿐만 아니라 푸켓, 치앙마이 등 주요 지방도시의 전광판과 영화관까지 리사가 등장해 태국의 매력을 전파할 예정입니다. 태국의 자부심인 리사가 전하는 이번 캠페인이 국내외 관광객들의 마음을 움직여 태국 관광시장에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태국의 세 주요 공항을 하나로 잇는 고속열차 프로젝트가 드디어 오는 8월 착공을 목표로 막바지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가장 큰 걸림돌이었던 1,600억 밧 규모의 공사 보증금 문제가 해결의 실마리를 찾으면서 사업의 속도가 붙기 시작한 건데요. 정부는 공사가 중간에 중단되는 리스크를 막기 위해 튼튼한 안전장치를 마련하는 한편 민간 사업자의 자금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 공사 진행 단계에 맞춰 비용을 나누어 지급하는 방식을 도입하기로 했습니다. 태국 철도청은 이르면 6월쯤 새 내각의 최종 승인을 거쳐 8월에는 본격적인 첫 삽을 뜰 수 있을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계획대로라면 오는 2032년 돈무항과 수완나품 그리고 우타파오 공항을 단숨에 연결하는 고속열차 시대가 열릴 전망인데요. 태국의 지도를 바꿀 이 대형 프로젝트가 신임 정부 출범과 함께 성공적으로 본궤도에 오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방콕 북부의 관문이자 행정 요충지인 쨍와타나 지역이 도시철도 핑크라인 개통과 함께 눈부신 변신을 거듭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주거 배후지를 넘어 이제는 거대 자본이 몰리는 새로운 중심 상업지구로 떠오르고 있는 건데요. 현재 이 지역 역세권 토지 가격은 4제곱미터당 38만 밧을 돌파하며 가파른 상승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태국 유통공룡들의 투자 경쟁도 뜨겁습니다. 빅시 리테일이 수십억 밧을 투입해 대형 복합 쇼핑몰 건설에 나섰는가 하면 기존의 센트럴 쨍와타나 역시 대대적인 리뉴얼과 프리미엄 브랜드 유치로 맞불을 놓고 있습니다. 여기에 대형 암전문센터 등 의료 인프라와 대기업들의 오피스 빌딩 건설까지 줄을 잇고 있는데요. 핑크라인이라는 날개를 달고 방콕의 새로운 경제 심장부로 거듭나고 있는 쨍와타나 지역의 미래가 더욱 기대됩니다.
태국의 주유소가 단순히 기름을 넣는 곳을 넘어 하룻밤 편안히 쉬어갈 수 있는 숙박의 공간으로 재탄생합니다. 태국 최대 주유소 네트워크인 OR이 유명 호텔 그룹인 센텔과 손을 잡고 주유소 부지 내에 저가형 호텔을 짓기로 한 건데요. 방콕과 푸켓, 아유타야 등 전국 6개 주요 거점 주유소를 시작으로 1박에 1,000밧 미만, 우리 돈 약 3에서 4만원대의 합리적인 숙박시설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이번 사업은 장거리 운전자나 실속파 여행객들에게 새로운 휴식처를 제공하는 것은 물론 주유소를 숙박과 건강, 디지털 서비스가 결합된 종합생활 플랫폼으로 바꾸겠다는 야심찬 전략이 담겨 있는데요. 앞으로 5년간 약 580억 밧이라는 대규모 투자가 예고된 만큼 태국 여행길에서 만나는 주유소의 풍경이 얼마나 스마트하고 편리하게 바뀔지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치앙마이의 한 호랑이 공원에서 발생한 호랑이 72마리 집단 폐사 사건의 원인이 마침내 밝혀졌습니다. 가축개발국의 정밀 검사 결과 이번 사태는 일명 고양이 홍역이라 불리는 범백혈구 감소증 바이러스와 마이코플라스마 박테리아의 복합 감염 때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치명적인 소화기 증상과 면역력 저하가 겹치면서 불과 12일 만에 대규모 폐사로 이어지는 비극이 발생한 건데요. 당국은 현장 방역을 마치는 대로 생존한 호랑이들에게 긴급 백신 접종을 실시하는 등 추가 확산 차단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행히 이 바이러스는 사람에게 감염될 위험은 매우 낮은 것으로 알려졌지만 당국은 만약을 대비해 수의사 등 밀접 접촉자들을 관찰하고 있습니다. 원인은 밝혀졌지만 현장을 찾는 관광객분들은 당분간 동물과의 직접적인 접촉이나 먹이 주기 체험은 자제해달라는 당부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태국이 본격적인 혹서기에 접어들면서 계절의 변화를 알리는 강력한 열대성 폭풍 소식이 들어와 있습니다. 기상국은 오는 22일부터 공식적인 여름이 시작됨과 동시에 23일부터 사흘간 내륙 곳곳에 강한 비바람과 우박을 동반한 폭풍이 몰아칠 것으로 예보했습니다. 중국에서 내려온 찬 공기가 태국의 뜨거운 열기와 만나면서 대기가 매우 불안정해졌기 때문인데요. 폭풍은 동북부 지역을 시작으로 방콕을 포함한 중부와 북부 지역까지 점차 확산될 전망입니다. 특히 천둥과 번개를 동반한 낙뢰 사고 위험이 큰 만큼 폭풍이 몰아칠 때는 탁 트인 광장이나 커다란 나무 밑 혹은 무후한 광고판 근처에는 절대 머물지 마셔야겠습니다. 농가에서도 강풍과 우박으로 인한 시설물 피해가 없도록 미리 대비해 주시고요. 기온이 급격히 오르는 환절기인 만큼 시청자 여러분의 건강관리에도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태국이 그동안 해외 수입에만 의존해왔던 철도 기술에서 벗어나 마침내 태국 기술로 만든 첫 번째 노면 전차 트램을 세상에 선보였습니다. 라자망카라 이산 공과대학교 연구진이 7년여의 집념 어린 연구 끝에 개발한 이 열차는 독일과 일본의 기술력을 벤치마킹하면서도 부품의 80%를 국산화하는 데 성공했는데요. 총 3량의 객차에 120명을 태울 수 있는 이 트램은 현재 시범 운행을 통해 그 성능을 입증하고 있습니다. 특히 배터리와 전력선을 동시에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방식으로 설계되어 친환경성까지 갖췄는데요. 연구진은 앞으로 1년간의 추가 테스트를 거쳐 폰깬을 시작으로 치앙마이와 푸켓 등 전국 지자체에 태국산 트램을 보급하겠다는 야심찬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태국 땅에서 우리가 만든 기차를 타게 됐다며 시민들의 응원도 이어지고 있는데요. 이번 태국산 트램의 탄생이 태국 철도 산업의 새로운 시대를 여는 든든한 마중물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태국 전역을 충격에 빠뜨렸던 이른바 M 사이아나이드 연쇄살인 사건의 피고인에게 사형이 선고됐습니다. 방콕 형사법원은 어제 열린 선고 공판에서 지인을 청산가리로 독살한 혐의로 기소된 사라랏에게 사형을 선고했는데요. 법원은 피고인이 온라인 도박으로 진 막대한 빚을 갚지 않기 위해 지인인 경찰 소령의 음식에 치명적인 독극물을 타 살해한 점이 명백한 계획 범죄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피고인은 범행 직후 피해자의 금품을 가로채는 등 죄질이 매우 불량하다는 지적을 받았는데요. 이번 판결은 사라랏이 연루된 14건의 살인 혐의 중 첫 번째 선고로 재판 내내 반성 없는 태도를 보여 유가족들의 공분을 사기도 했습니다. 현재 경찰은 이 사건 외에도 유사한 방식으로 숨진 다른 피해자들에 대해 수사를 이어가고 있어 앞으로의 재판 과정에서도 엄중한 법의 심판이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에서 밀수입된 무허가 생리대 120만 개가 태국 수사당국에 적발됐습니다. 태국 소비자보호 범죄수사국과 식품의약국은 방콕과 사무사쿤의 대형 창고 두 곳을 급습해 약 2천만 바트어치의 불법 생리대를 전량 압수했는데요. 조사 결과 이들은 중국인 총책의 지시를 받아 지난 8개월 동안 온라인 플랫폼을 통해 하루 평균 5천 개씩 제품을 유통해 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특히 이 제품들은 정식 등록 번호가 없는데도 박테리아 억제 같은 검증되지 않은 효능을 내세워 소비자를 기만했는데요. 보건당국은 이런 저가 제품이 세균 감염이나 피부 질환을 유발할 수 있다며 지나치게 저렴한 제품은 일단 의심하고 반드시 인증마크를 확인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당국은 앞으로 온라인 유통망은 물론 해외 보건용품의 통관 검사도 대폭 강화할 방침입니다.
타인의 신용카드를 도용해 방콕의 5성급 호텔을 내 집처럼 드나들며 호화 생활을 즐겨온 영국인 해커가 결국 덜미를 잡혔습니다. 태국 이민국은 결제 시스템을 해킹해 거액을 가로채고 위조 카드로 호텔을 이용해 온 50대 영국인 남성을 체포했다고 밝혔는데요. 이 남성은 2년 전 결제 대행사 시스템에 침입해 우리 돈 약 8천만 원을 빼돌린 혐의로 이미 수배 중인 상태였습니다. 수사 결과 이 남성은 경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태국인 여성들의 명의로 호텔을 예약하고 숙소를 수시로 옮기는 치밀함을 보였는데요. 하지만 이민국 수사팀의 끈질긴 잠복 끝에 결국 온누 지역의 한 호텔에서 체포됐습니다. 조사 결과 비자 기간이 끝난 불법 체류 상태였던 것으로도 드러났는데요. 당국은 지능화된 외국인 범죄에 대한 단속을 더욱 강화해 관광산업의 안전을 지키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태국 라용의 공업단지 인근에서 오토바이 도난 사건이 잇따라 발생하며 주민들의 걱정이 컸는데요. 경찰이 전담팀을 급파해 범행 소굴을 습격하고 외국인 절도범을 검거했습니다. 라용 푸옥땡 경찰서는 현장에서 캄보디아 국적의 남성 한 명을 체포하고 도난당한 오토바이 13대를 무더기로 회수했다고 밝혔습니다. 피해자는 주로 인적이 드문 심야 시간을 틈타 보안이 취약한 주거지를 돌며 범행을 저질러 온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경찰은 오토바이를 분해해 장물로 넘기는 조직적인 배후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현재 경찰서에 보관 중인 오토바이 13대의 목록을 공개하고 피해를 본 차주들에게 소유 증명 서류를 지참해 방문해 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운전 중 브레이크 페달 아래에 낀 신발 한 짝 때문에 승용차가 민가를 덮치는 아찔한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어제 낮 나콘파놈의 한 주택가에서 승용차 한 대가 거실 유리문을 뚫고 돌진했는데요. 당시 집 앞 의자에 앉아있던 80대 집주인이 간발의 차로 몸을 피해 다행히 큰 인명피해는 면할 수 있었습니다. 사고 경위를 조사해 보니 참 황당했습니다. 50대 운전자가 평소 신던 하이힐이 불편해 신발을 벗어 발치에 두었는데 갑자기 나타난 개를 피하려던 순간 이 신발이 브레이크 페달 아래에 끼어버린 겁니다. 당황한 운전자가 제동을 시도했지만 페달이 밟히지 않았고 실수로 가속 페달까지 밟으면서 집 안으로 돌진하게 된 것이었습니다. 경찰은 신발을 벗고 운전할 경우 페달 조작을 방해해 대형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고 경고했는데요. 운전석 바닥에는 신발이나 물병 등 물건을 절대 두지 마시고 가급적 편안한 운전용 신발을 착용하는 안전수칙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태국에서 구정을 맞아 한 뷔페 식당이 내건 이색 이벤트에 영혼을 담아 응답한 청년들이 온라인에서 큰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사건의 발단은 한 수키 뷔페 식당의 반값 할인 프로모션이었습니다. 중국 전통 의상을 입고 오면 50%를 할인해 준다는 파격적인 제안에 건장한 남성들이 단체로 화려한 여성용 치파오를 입고 나타난 건데요. 쑥스러운 듯 헛웃음을 터뜨리면서도 당당하게 식당으로 행진하는 이들의 모습은 조회수 160만 회를 돌파하며 폭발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누리꾼들은 할인에 진심인 형님들이다. 용기가 가상에서라도 꼭 할인해줘야 한다며 즐거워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남자용 의상도 있는데 왜 굳이 여장을 선택했냐는 유쾌한 의문도 나오지만 가성비와 재미를 동시에 잡으려는 젊은 세대의 이른바 펀슈머 마케팅이 제대로 통했다는 평가입니다. 지갑도 지키고 잊지 못할 추억도 남긴 청년들의 열정이 많은 이들에게 기분 좋은 웃음을 선물하고 있습니다.
바닥에는 구멍이 뚫려 있고 좌석은 금방이라도 떨어져 나갈 듯 삐걱거립니다. 사뭇브라칸과 차층 사오를 잇는 서민들의 발, 365번 초록색 버스의 처참한 실태가 온라인에서 큰 공분을 사고 있습니다. 최근 SNS에 올라온 영상을 보면 주행 내내 버스가 분해될 듯한 굉음을 내는 것은 물론 의자 등받이조차 고정되지 않아 승객들이 공포에 떠는 모습이 그대로 담겼는데요. 오죽하면 승객들 사이에서 탈 때마다 무사히 내리길 기도해야 한다는 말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버스는 노선 특성상 많은 시민이 이용하고 있지만 수십 년 된 노후 차량이 방치되면서 비가 오면 천장에서 물이 새고 매연 노출도 심각한 상황입니다. 저렴한 요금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용해야 하는 서민들은 매일 사고의 위험을 안고 사투와 같은 출퇴근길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태국 정부가 대중교통 현대화를 추진하고는 있지만 이런 외곽 노선까지 혜택이 닿기에는 아직 갈 길이 멀어 보입니다. 시민들의 안전과 직결된 문제인 만큼 당국의 실질적이고 빠른 개선책 마련이 시급해 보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